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을사생 천구백육십오 년 예순 살입니다. 남녀가 용모가 준수하고 언변도 좋고 멋있는 사람들이 많아요. 덕도 있고 사회활동, 동료, 선후배 간 존경받는 사람들이 또 많습니다. 또 남자는 특히 공무원이 좋은 직업이 되는 사람이 많아요. 고향과 부모하고는 크게 인연이 없어 타향객지 생활하는 사람이 많아요. 근데 직업들을 꾸준히 한 가지만 하는 사람보다는 여러 가지 바꿔지는 사람이 많습니다. 여자는 남편의 직업이 조금 편하지 못한 분들이 많고 남편이 모든 게 좀 불만족해서 이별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. 남자분들이 조금 까다롭거나 힘든 경우들이 더러 있습니다. 재복, 돈, 돈이 많아. 돈이 많으면 조금 부족한 게 있어요. 여자 남자의 부분에서는 조금 외로운 사람들이 특히 좀 많다고 볼 수가 있죠. 재혼자도 많고 또 뭐 첩이 있는 분들도 많고. 육십이 년생 임인생하고 좀 잘 맞고요. 원숭이띠하고 인연이 좋고 소띠 중에서도 사람들이 좋은 사람이 많습니다. 을사생 천구백육십오 년 일월생. 올해는 일은 진행이 잘 돼요. 근데 조금 구설과 시비를 조심해야 된다. 또 합법적인 일을 해도 불법적인 일이 들어오게 될 수 있으니까 포함된 사업을 하신 분들은 관재수를 꼭 조심해야 됩니다. 송사, 뭐 이제 시비, 또 법원에 왕래하는 거는 조금 불리해서 팔, 구월, 시월까지 좀 시간이 필요합니다. 삼월생 금전이 오월이 되면은 서서히 생기고 이, 삼월 달에 계약이 있으면 계약이 조금 순조로워요. 매매든 결론이든 결정이든 또 가서 무언가 들어오는 물건이 있다 라고 했을 적에는 이, 삼월이 계약이 좀 순조롭습니다. 올해는 변동보다는 자리매김을 하기 쉬워서 운서운은 또 있고요. 가까운 거리에 이제 계약, 뭐 집을 산다거나 문서를 매매를 한다거나는 계약에는 좋은 운이 있습니다. 유월생 가족으로 좋은 소식이 와요. 집에 이제 기쁜 소식, 결혼, 뭐 등남, 등녀, 뭐 손녀, 손주도 될 수도 있는 거죠.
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직원이 늘어가는 수고 사람의 필요에서 장사가 잘 되는 수여서 장사가 사업이 좀 편안하고 사람이 불어나고 새 식구가 생겨 며느리가 들어올 수도 있고 자손으로 경사가 나고 사람이 늘어나는 수입니다. 구월생 메인 문서 사업 문서의 운이 좋아요. 내가 무엇을 산다고 그랬을 때 뭐 기계, 집, 뭐 땅, 사업 내가 확장을 한다고 그랬을 적에도 뭔가 좋은 일이 생기고요. 자, 예로 기계 설비 사업자, 뭐 공장 같은 거 물건이나 위치 확장하는 데에서는 가장 좋은 운으로 작용을 합니다. 또 금전에 출납에서 못 받은 돈이나 받을 돈이 있으면 올해는 금전의 융통이 좋아서 금전적으로는 내가 받아야 될 수 있는 부분을 충분히 소화할 수가 있습니다. 십일월생 올해는 바쁘게 새로운 일이 생겨. 자꾸 바빠요. 뭐가 바쁘냐? 아, 내가 퇴직자나 퇴직을 하고 시작하는 분들, 올해는 이직, 구직 뭐 그런 일에 좀 순조롭다고 봐야죠. 내가 퇴직을 해도 할 일이 생기고 퇴직을 해도 내가 어떤 사업을, 사업이고 운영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좀 편해지고 도울 사람이 생기는 운입니다. 큰 시작보다는 작은 시작으로 나아가는 운이 강해서 무리하게 돈을 많이 투자해 가지고 시작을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직업이 이직이 되는 분들은 서서히 운이 들어오고요. 사업도 큰 사업보다는 조금 조금씩 투자해서 하는 일이 순조롭게 잘 되는 운입니다. 천구백육십오 년 예순 살 되신 분들, 을사생, 우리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에는 나쁘다고 볼 수는 없어요. 퇴직자분들이나 이직자분들, 구직자분들은 직업이 드는 운이고요. 그냥 놀 수만이 없는 게 아니라 놀지 못하고 내가 무언가 시작하는 운이 가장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아, 정리되는 운도 있지만 문서의 시작, 아니 땅값이 내려가는데 땅을 사야 되나, 뭐 집값이 내리는 집을 사야 되나가 아니라 내가 좋은 쪽으로 필요한 대로 변화가 들어오고요. 또 내가 금전으로 봤을 적에는 확장의 운이 있기 때문에 내가 융통이 되어 확장이 되는 부분인데 올해는 육십오 년 예순 살 분들 을사생은 좋다고 생각합니다. 많이 쓸쓸히 풀린다고 생각하고 건강운도 나쁘지 않습니다.